그 기회를 잡았으니까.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냐? 대박 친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대박 난다고요?
어, 더글로리는 모닝글로링 아니냐?
선생님,
네.
이번 시간 사주 드릴게요.
음.
여자분. 성은 안 드릴래요.
근데 여자라 그랬잖아.
네. 네네.
올 초반에는 운이 받쳐준 건 없어.
올해 초반?
음.
응.
많지는 않았어.
네.
근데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새가 꺾이면서, 근데
응.
그게 있다? 뭐가 있냐면은 내가 해야 되는 건 해야 되고 도전정신이 되게 많아.
응.
난 무조건 내가 해야 되는 건 무조건 난 성과를 이뤄야 되고 독한 면이 있고 독한 면이 있고 꿈이 되게 많고 야망이 많아.
응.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근데 이분 자체가 원래 운들을 보게 되면 배우야?
네, 배우예요. 어.
뻔하잖아. 배우 아니면 운동선수 뻔한 거 아니냐 주는 거 너가? 맞잖아. 근데 내가 보이는 거는 기회를 잡았다. 기회를 이분이 만약에 어떤 작품인지 모르겠는데 기회를 안 잡았었으면 올해 작년 내년 초반까지 한 해가 그게 내가 없던 거야 원래.
어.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 작품을 보게 되면 기회를 그런 게 있잖아. 어떤 사람은 왜냐면 마음에 안 들어 안 했는데 어떤 사람은 대박을 치고 어떤 사람은 기회인데 쉽게 되면 쪽박을 치는 경우가 있고 안 됐던 사람이 인물이 바뀌어가지고 대박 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되면 그걸 하려면 쪽박을 못 치는 경우가 있고 이렇잖아.
응, 응. 응.
근데 이분 자체가 지금 뭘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모르겠으나 기회를 잡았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원래 어떤 걸 정확히 어떤 작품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원래는 이거를 안 잡는 게 아니라 내 욕심 때문에 그걸 잡아가지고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원래는 그걸 안 잡았다고 하면 현재 그걸 안 잡았다 그러면 크게 원래 운때가 받쳐주는 건 아니야.
네. 음.
우리가 보면은 우영우도 보면 기회를 잡아가지고 치고 올라갔잖아. 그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맞아요.
기회 잘 잡았네 기회는.
첫 악역 연기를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쨌든 간에 우영우 그분도 마찬가지야. 그 누구야 그 배우. 그분도 아까 말씀드렸잖아. 기회라는 게 작품이 되게 중요하거든.
음.
누구는 잡았는데 쫄딱 막아 반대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그걸 대박 칠 줄 몰랐는데 안 했는데 그걸 대박 친 경우가 되게 많아.
음.
배우들이나 영화배우나 누구나 마찬가지, 노래도 마찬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 도전정신이 되게 강해 이분은.
음.
그리고 도전정신이 되게 강하고 독해.
독해요?
욕심이 너무 많아. 독하고.
어.
그래서 기회를 잡았다.
음.
만약에 그걸 안 잡았다 그러면 운기가 많이 받쳐주는 분이 아니었다는 거지. 그럼 처음 하는 거래 악역 연기를.
음. 네네.
어, 그게 나한테 계기가 된 거지.
음.
그리고 내 욕심 때문에 한 것도 있고. 처음 하는 거라면 내 욕심 하고 싶었던 거니까. 그 기회를 잡았으니까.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냐. 대박 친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대박 난다고요?
어.
<laughs>
상 받을 확률도 많아. 왜? 내가 안 했던 거야. 근데 이분 만약에 그거 안 잡았잖아?
오해하지 말고.
네.
쉽게 이걸 안 잡았으면 깡통 됐어.
완전 잘 잡은 거네. 확.
어. 안 잡았었으면은 우리가 그 서 누구지? 그 여자 그거? 아동 약간 그 팔천 여자 하나 있어. 내가 맨 주둥이라고 얘기한 여자 하나 있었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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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예지.
서지혜, 서, 서, 어, 소혜지. 그분도 내가, <laughs> 그분도 내가 이야기했잖아. 지금은 아니 안 좋았다가 지금 악역을 대박을 쳤잖아.
음, 음.
같은 케이스라고 하면 돼. 근데 거기랑 거기랑은 다르지.
네.
근데 이분도 그 케이스야. 우영우 그런 케이스, 그 서예지도 그분 같은 케이스 어쨌든 간에.
음.
그래서 매니 그 기회를 잡은 거지. 그 매니면은 이걸로 인해 가지고 빠바바박! 엄마 되게 좋아한다.
네, 이분.
독해 이분.
혹시 요즘에 넷플릭스 지금 현재 일 위예요.
우리 집에 안 나와.
안 나오세요?
<laughs> 텔레비 넷플릭스 못 봐.
더 글로리라고.
씨. 더글로리는 모닝글로링 아니냐?
네. <laughs>
야, 모닝글로링 아니냐 혹시? 그 뭐야? 넷플릭스 못 본다니까 안 나온다니까. 텔레비를 바꿔야 돼. 안 나와.
송혜교 씨랑 같이 나오는데 송혜교 씨를 괴롭히던 악역의 연기로 나와요.
어. 그 말했잖아. 걔 우영우 아니면 서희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희 씨 독하게 나왔잖아.
음.
그 계기가 된 거라니까. 서희 씨 그것도 아, 그 독, 독한 거 처음 나온 거냐. 한 방에 팍 올라갔잖아. 안 좋은 소식이 있어도 올라갔잖아. 어쨌든 간에 같은 케이스. 근데 이분은 거기랑 다르지. 근데 내가 안 했던 거를 그걸 만약에 안 잡았다 그러면 별 볼일 없었다는 거야. 기회를 잘 잡은 거야.
이름은 임지연 씨라고 혹시 아실까요?
누군지 몰라. 뭘 먹고 있냐? 담배 피고 있는 거야?
담배예요, 담배. 네.
이씨!
<laughs> 이렇게 담배 피면서 악역하는 역을 맡았어요.
아, 대박 잡았네. 어. 저기, 저기 안 돼, 왜냐면은 기회가 돼가지고 대박이. 저걸 많이 안 돼가야겠자. 이걸 안 잡았다 그러면은 별 볼 일 없어.
그래도 이 얼굴은 아시는 분이죠?
어.
몇 번 보셨죠?
거기 나오잖아. 거기, 여기 뭐야. 아, 뭐지. 아, 뭐, 아, 저, 뭐였더라? 그, 송승헌 나오는 그거. 거기 나왔던 사람 아니야? 인간 중독인가?
맞, 맞을 거예요. 상류사회에도 나왔었고.
어, 맞아. 그분이 만약에 이거 못 잡았으면 별 볼 일 없어. 근데 이걸로 계기를 해가지고 대박을 친다는 거지.
음.
근데 얘기했잖아. 그 계기가 된 거야. 우영우, 서, 서정, 뭐, 서, 까먹었네 또, 씨.
서예지.
어.
어.
넷플릭스 못 본다고! 넌 봤냐?
네, 저는 너무 재밌어요.
좋겠다. 우리 텔레비 안 나온다. 뭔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사이코패스로 나올걸?
어, 맞아요!
음, 맞냐?
고데기로 막 송혜교를 이렇게 지져줬어요.
그니까 사이코패스 맞지, 씨.
네.
어, 그걸로 계기가 된다. <laughs> 몰라, 사이코패스 맞냐?
어, 아, 완전 뜨나 보네, 이걸로.
아, 어, 맞아.
네.
이걸로 바바박 올라간다. 이거 계기 잘 잡은 거야.
음,
누구는 기회를 못 잡고 누구는 포기했다 보니까 대박을 쳤고, 원래 안 되는데 이걸 맡아가지고 한 방에 올라간 경우가 있다.
음,
얘를 만약에 유명한 스타인데 매니면 그걸 만약에 다 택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이걸 안 했는데 아유 난 이름이 있으니까 아예 안 될 것 같아 보니까 대박을 친 거야. 그거 왜 무명이 딱 하면 쭉 올라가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 그 생각하면 돼.
음, 네. 알겠습니다.
잘 되면 전화, 전화해.
마무리할게요. <laughs>
대박 칠 거니까. 어.